그냥 닭이랑 저인가 먹으면 안 돼.
어우, 좋다. 이야, 맛있겠다. 전복도 있네. 아, 이게 뭐도 팔아요.
아, 진짜 안 하네.
아, 그래? 쬐까르네. 꼴뚜기인가, 진짜로? 아니, 꼴뚜기도 아니고 한치인가?
아니요.
이거 뭐예요? 이게 한치인가요? 예. 한치, 오케이. 아.
아, 이거는 하나 찍어줘야 돼. 이거는 한번 찍어줘야 돼, 이거는.
야, 새우 좋네. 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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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종자가 무슨 종자예요?
이게 오도리라고.
이거 블랙 타이거인가요? 오도리?
오도리는.
오도리. 아. 고기가 다금바리라고 합니다. 다금바리.
아니요, 나.
베트남산 다금바리. 베트남 다금바리.
아, 근데 맛있다.
오도리.
다금바리.
야, 와사비 죽여준다.
이거 다.
아.
와사비가.